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 이름만 듣고 그리기 챌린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을 잘 알아요?
적당히 알죠? 151개. 151에.
<laughs>
20년 전 포켓몬에 멈춰있는 우리.
뮤츠가 끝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데 보니까 포켓몬 도감을 잠깐 봤거든? 1000개가 넘어.
와.
아니, 언제 그렇게 전학을 왔어?
와, 캐릭터 사업 솔스.
우리가 모르는 포켓몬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거를 우리가 좀 추측해서 그려보기를 할 건데 포켓몬 특징이 또 있습니다.
그치.
이름이 굉장히 좀 노골적으로 그 포켓몬의 특징을 나타내요.
맞아.
잠만보 같은 거.
그치.
그치, 그치.
잠만보, 잉어킹.
잉어킹.
그치.
이름만 듣고도 반대로 우리가 그 캐릭터 그림을 그려낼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만 듣고도 진라면도 못 그리는데 <laughs> 어떻게 포켓몬을 그립니까?
거의 창작이지, 창작.
그러니까 이거 자꾸 왜 하는 겁니까? 그림을 못 그린다고요. 검증이 됐잖아요.
할 수 있어! 성희야!
좋아.
<laughs> 자, 우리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판 좀 쉬운 애로 우리가 아는 애로 가볼까?
우리 원래 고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원년 멤버로 가죠.
자, 첫 번째 포켓몬 1세대 고라파덕.
아, 파덕.
고라파덕.
아, 그건 알지.
아, 너무 쉬운 거 해주는 거 아니야?
아, 노란색으로 그러면 잘 안 보이니까 주황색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노란색이야? 분홍색이야.
고리 아프다.
왜 웃어? <laughs>
좋아, 나도 포켓몬 많이 봤어.
와.
나 친구가 별로 없었을 때 포켓몬이 내 친구였거든.
아, 눈이 어떻게 생겼더라? 아, 눈이 이상한데.
태훈 닮았어.
태훈 코랑 닮았어.
태훈 코랑. 아, 잘 그렸다.
땡땡땡.
예!
하나, 둘, 셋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파자!
<laughs> 진짜 웃기게
잠시만요.
저기요.
생겼다.
아니, 주황색만 썼지 이거는.
저 악어 아니야?
아, 뭐야?
그러게, 악어다.
부리.
머리가 왜 저렇게 생겼어?
일단 저 뭐야, 악어는 땡이고요.
아, 뭐 이게 제일.
자, 일단 고라파덕의 뭐 특징은 일단 골이 아픕니다. 그죠?
응,
예, 골이 아파요.
머리를 막 이렇게.
꼬리 아파, 고라파덕.
일단 이 친구는 일단
팔이 여기에 팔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귀야 팔이야 뭐야 이거?
아니, 귀예요, 귀.
귀야.
부처님 귀네, 부처님 귀.
차렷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복이 많은 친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머리를 감싸야 돼서 이 친구는 탈락이고요.
오!
안 돼!
어?
이 둘이 거의 비슷한데
오!
아, 님 내려요.
맞아요.
일단 정답은 태훈입니다.
오!
파다?
굉장히 비슷해요. 저 친구는 약간 라이센스를 못 따온
왜죠?
이게 되게
가품 가품 파동.
아니, 가품 판정 받다니. 아니, 내 진품이요. 내 사인을 해놓겠어.
동물 형체에 약하단 말이야. 다리를 입체적으로 잘 못 그리겠어.
괜찮아.
정면일 경우 다리를 어떻게 그려?
생각나는 그려 어차피. 너 다리만 문제가 아니야.
아니.
대충 그려 그냥.
자, 두 번째 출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제는 이렇게 쭉 이어서 가는 거고요.
네.
아, 예, 예.
포켓몬에서 이번에 이름 가지고 조금 논란이 있었던 친구들이 있어요.
논란이 있어요?
이름 뭐 귀엽게 잘 지었다도 있지만 너무 좀 대충 지었다 하는 포켓몬들이 있거든요.
아.
하긴 1,000명? 1,000마리나 있으니까.
그런 포켓몬 중에 아주 대표격인 모래성이당. <laughs>
뭘 전혀 모르는 친구야.
그게 몬스터야?
어떻게 그려?
아니 그 캐릭터 설명이라도 좀 해줘요.
자, 일단 자, 삐빅 모래성이당 분류 모래성 포켓몬.
아, 그래, 캐릭터 설명.
뭐야?
아이씨.
머리에 삽이 꽂혀 있는 게 특징이다.
사!
<laughs>
어.
좋아. 어차피 다들 모르니까 내가 유리할 수도 있어. 이거는 거의 뭐.
그치 그치.
그러지 않을 것 같아.
한 번을 좀 넘어가.
땡땡땡땡. 자, 모래성이당을
잘 그렸어?
어.
공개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짜잔 짠 짜잔. 우와! 우와, 뭐 이렇게 잘 그렸어!
다들 비슷하게 그렸다?
그러게.
자, 진짜 다 모래성 느낌이 나게, 그리고 진짜 모래성 위에 얼굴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그렸어요.
그러게.
자, 일단 특징적인 거는 각졌고, 여긴 성인데 조금 이렇게 무너질 것
우와.
약간 무너지는 약간 좀 그 마그마처럼 그 좀 흐물흐물.
같은 흐물흐물한 그런 모래성.
이렇게 모래 이렇게.
이게 입이야 그러면?
입이야 여길로 막 빨아들어 막 그거 막
우와.
오. 자, 일단 특징으로는 각진 모래성이 아니라 좀
저렇게 그리는 거.
아!
흐물텅한 손으로 빚은 것 같은 모래성이에요.
아!
그래서 둘은 일단 탈락입니다.
아, 아싸!
이거 그냥 제 데코인데?
야, 나
데코가 얘.
됐고요.
제 거요.
자, 그리고 모래성이당의 특징은 가운데 큰 모래성이 하나 있고 양쪽에 마치 손처럼 모래성이 있어요. 그래서 디토 모래성이당의 정답입니다.
아, 뭐야, 봐봐, 안 돼! 이거 말이 안
우와.
자,
돼!
오, 뭐야?
가운데 입이 이렇게 있고
우와.
뭐야?
어.
양쪽에 손처럼 이렇게 뻗어 있어요.
우와.
비슷한데?
뭐야, 알아?
자,
안다고 <laughs> 이거.
아깝다.
자,
우와.
자, 제가 출제한 포켓몬은 먹고자입니다.
응?
보자.
<laughs> 와, 그런 포켓몬 있어?
와!
너무 귀엽지?
<laughs>
먹고자.
와, 이걸 어떻게 해?
아니 먹고자야 이름이.
특징을 말해줄게.
대박.
특징.
먹고자 친구는 446번입니다.
오.
하루에 한 번 체중과 같은 양의 먹이를 한 번에 먹는다. 거의 씹지 않고 통째로 삼킨다.
오.
몸에 긴 털 안쪽에 먹이를 숨기는 습성이 있다. 숨긴 것을 잊어버린다.
아, 오케이.
잊어버린다?
무던한 친구네요. 자, 5, 4, 3, 2, 1.
아.
빠방빵 빠방.
빰빠밤!
오케이.
하나, 둘, 셋.
짜잔 짠 짜잔!
빰빰빰. <laughs>
우와! 내가 고잖아.
아니.
먹고자.
먹이군요.
야, 다 좀 다르게 그렸다. 얘는 지방이 아니에요?
그러네.
아, 인간 형태 아닌.
태우는
저는 약간 뭐 다람쥐나 좀 그런 친구들인데 엄청 많이 먹어서 배가 빵빵해진 식으로.
해리는 왜 이렇게 약간 무섭게 그렸다.
이거 파비 플레이 타임 아니야?
이게 지금 털 있는 털북성인데 졸려갖고 눈이 반쯤 감긴 겁니다 이게.
한번 해리 카메라 보고 한번 눈 이렇게 한번 해봐요.
일리가 있어.
아, 이거 하지 마.
자, 일단 아닌 사람부터. 일단 지방이 탈락. 이거 보라로냥도 아니고. <laughs> 탈락.
나름 고민했는데.
그리고 약간 너무 웃음만 노린.
아, 이거 아니에요?
탈락.
이 먹고자가
포켓몬을 너무 그 어린아이들이 보는 포켓몬을.
와, 진짜 근데 엄청 잘했다.
아니, 둘. 쟁쟁하진 않아, 사실. 근데 둘이 그냥 나왔을 뿐.
아, 그래?
누굴 주지?
특정한 특징을 똑같이 했다 이러면은 좀 줄 수 있겠다.
네. 전반적인 형태는 전 태연을 주겠습니다.
오!
오.
세상에!
먹고자.
<laughs> 와, 이거 귀도 뾰족하게 했어요.
<laughs> 비슷한 것 같아.
와.
저 해리포터 은근
근데 느낌, 그래.
아, 이것도 비슷해.
그러게.
이 털이
그러니까 뾰족뾰족한 게.
털이 약간.
오케이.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 또 논란이 생길 뻔했네. 심사 논란 이런 거 생기면 안 됩니다.
아, 심사하기 어려워요.
나중에 VAR로 봅시다.
네.
예. 그럼 이번에는 좀 비슷한 것도 비슷한 건데 좀 창작 점수도 드리겠습니다.
약간,
오!
오. 이런 이름도 있네.
비트코인 떡상 뭐 이런 건가? <laughs> 떡상 가즈아.
아니, 내 이름이랑 되게 비슷한 게 있는데?
오, 재밌겠다.
진짜?
고퉁이 이런 거야?
<laughs> 넘버 574번.
자, 574번.
574번.
내 이름이랑 굉장히 비슷해.
무슨,
고디탱.
와!
어?
우와! 와, 고디땡?
보디탱?
자,
네.
고탱 D2?
574번. 난 이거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 있는데? <laughs>
뭘까?
이거 까칠 포켓몬. <laughs> 점심에 밥을 반 공기씩 남긴다. 뭐 이런 걸로 설명할 수 있는데 나는.
나랑 생긴 것도 좀 비슷한 것 같아.
오!
아주 귀여운 게 나랑
어.
아이.
닮았어.
자, 뭐 다른 <laughs>
다른 정보 주세요.
평소에는 매우 천진난만하다.
오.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보고 있을 때는 눈도 깜빡이지 않고 계속 말이 없다.
눈이 커.
집중하는 고탱이랑 비슷해.
아, 근데 정말로 나랑 생긴 게 좀 닮았어. 나를 캐리커처처럼 그리면 좀 비슷할 수도 있어.
어, 그래?
진짜?
아니.
재밌겠는데?
나비 넥타이 같은 걸 하고 있는 느낌.
오.
3, 2, 1, 땡땡땡! 반대로 이걸 먼저 공개해볼까요?
네.
재밌겠다.
자, 고디탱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디탱 짜라잔!
아!
아, 진짜 귀엽다.
와! 우와, 완전 귀여워.
너무 귀여워.
해리부터. <laughs> 반대로 디투부터 가자. 디투부터.
자, 디트의 고디탱.
잘 그렸네.
뭐야?
왜 그런데?
아니, 나네, 나. 완전 나로 똑같이 그렸네.
눈에서 눈빛 엄청 발사하고 있구만.
태훈.
나는 둘, 셋, 짜잔!
뭐야?
<laughs> 좀 비슷한가?
비슷한데? 둘이?
이렇게 상하체가 있는 거 이런 형태가 비슷하다.
그러게.
약간 요정 느낌이었어.
눈이 크고요. 근데 응시하고 있지 않은데요?
좀 무섭게 <laughs> 눈알이 빠져 있는데.
좀 토시오 같기도 하고.
성이. <laughs> 아, 야! 야!
야! 야!
전혀.
전혀 안 귀엽잖아.
야, 이게 뭐야?
야, 그리고 왜 퀭해?
야, 그리고 왜 한쪽이 왜 머리가 돌아가 있어?
야, 5분 갔잖아, 5분 가.
<laughs> 야, 정면으로 그리지.
야, 마지막 해리.
짜잔.
아, 이거
왜 그랬어?
아, 진짜 저 사람.
잔혹 동화에 나오는.
저 사람 진짜.
내가.
아, 왜 갑자기 장르가 바뀌어요, 왜?
이거 어렵겠는데, 이거 심사가.
아니, 얘는 진짜 뭐야?
<laughs>
아니, 공간 감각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자, 저는 정답 나왔습니다.
정답!
예. 저는 D2!
어예!
D2.
야, 창작 점수가 좀 가미됐나 보네요.
너무 나를 닮았긴 하지만 응시 캐릭터, 응시 포켓몬이라고 했잖아요. 진짜 정확히 나를 응시하고 있는 거는 여기 D2.
우스의 고디탱입니다,
야!
야,
이게.
왜 내가 상상하고 있는 게 안 그려질까? <laughs>
이번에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어.
오!
넘버 778번 따라큐.
778. 오!
예?
욕한 거 아니야?
따라큐. 아니야.
뭐라고요?
따라큐.
나 따라큐 아는데?
따라큐?
볕이 들지 않는 어두운 곳에 사는 캐릭터고요.
오.
이 포켓몬은 사람들 앞에 나타날 때는 피카츄를 본뜬 천으로 온몸을 가린다.
우와.
<laughs> 피카츄인 척하는 거예요.
피카츄인 척 하는 거예요?
따라큐.
우와, 컨셉 너무 신기하다, 이 친구.
성희가 피카츄를 그린다면 이렇지 않을까.
그럼 내가 이기겠군.
야, 기괴한가 본데?
내가 그냥 피카츄를 그리면 되나 보군.
다 되셨나요?
예.
네, 이번에도 그림 먼저 한번 공개해 볼까요?
아, 예.
우와.
어.
자, 정답 먼저 보여드리겠어요. 빠밤 빰빠밤.
우와.
아, 그렇구나.
귀엽다.
진짜 귀엽죠?
우와.
아, 나는 이렇게 뒤집어 쓴 줄 알았지.
<laughs> 뭐야 이게?
나는 이렇게 그렸어.
와, 잘 그렸다.
오, 괜찮네.
괜찮네. 코 파고 있어, 왜?
우와.
이렇게
오.
아.
아, 귀엽게 그렸네.
이건 비밀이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근데 따봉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탈락입니다.
<laughs> 따봉 구걸 탈락.
따라큐.
피카츄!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재기가 나올 것 같아.
야, 이건 그냥 뭐 사람이 그냥 뒤집어 쓰나잖아 이거.
<laughs> 이쪽.
자, 나의 따라큐는
<laughs> 오, 피카츄다,
오,
EV 아니야?
피카츄.
오.
뭔가 천을 뒤집어 쓴
일단 포켓몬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가 있나 봐. <laughs>
포켓몬은 절대 절대 이렇게 생기지 않아.
이걸. 야, 포켓몬 이렇게 나오면 애들이 누가 좋아하냐고 이걸. 엄마 저 무서워 꺼져 이러지.
<laughs>
이걸.
그런가?
아, 애매하네.
아, 우승자를 가리는
둘이.
그러게.
와.
아.
자, 과연 오늘의 우승자는
진짜입니다.
따라큐.
탈락큐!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오예.
자, 오늘 그렇게 포켓몬스터를 보지 않고 설명만 듣고 이름만 듣고 그려보기 해봤고요.
약간 고디탱이 제일 귀여웠습니다.
고디탱.
어, 밑에.
고디탱.
진짜 닮았다.
그니까 너 보고 그린 거 아니야?
어.
어?
한번 물어봐.
닌텐도 고소하겠습니다.
아, 고세.
<laughs> 아이고 고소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웃소.
예.